진실만을 이야기하는 성형 다큐멘터리. 오늘은 사십 대 중반에 다크서클이 심하고 이제 인디안 밴드가 생겨서 전체적으로 본인 나이보다 조금 더 어, 나이가 들어 보이는 이런 분을 한번 모시고 전체 수술 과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자, 한번 볼게요. 이제 환자분 같은 경우에 여기 그냥 일반적인 다크서클하고 조금 다릅니다. 살짝 찡그릴 때는 막 주름이 근육에 의한 주름이 아니고 인대가 여기 굉장히 강력하게 여기 붙어 있어요. 그러다 보니 이 인대를 풀어주지 않으면 사실은 아무리 지방 재배치를 하더라도 깔끔하게 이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. 이제 이런 경우가 가끔 있는데 이제 이걸 해결해야 될 것 같고, 지금 여기 인디안 밴드가 아주 심해요. 간단하게는 몇 가지 실을 넣는다든지 필러를 넣는다든지 해결할 수 있지만 처져 있습니다. 처진 부분까지 이렇게 같이 해결해야 되는 이런 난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수술할 방법은 연세 드신 분들을 피부 처졌을 때 이렇게 길게 절개를 하는 게 아니고 눈 안으로 결막으로 하는 게 아니고 끝만 째서 이 인대를 다 풀어주면서 우리가 이렇게 딱 접어줄 겁니다. 잡아준다라는 서스펜션을 해줘야만이, 다시 정리하자면 이 눈 밑에 이 다크서클 피부도 굉장히 얇고 그룹으로 해서 함몰되어 있고 이게 인디안 밴드까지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을 당겨 올리면서 깔끔하게 이렇게 처리하는, 그러면서 전체적인 피부까지 같이 올리는 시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쁘게 잘해주세요.
예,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수술 전에 여기가 이렇게 쑥 들어가 있었어요. 여기 우리가 mid-cheek groove라는 인디안 밴드가 아주 심했거든요. 지방 조금 넣고 이제 여기 수한 실 좀 넣었어요. 캐번 실이라고 해서 올라가서 안 내려오게끔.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서 밑에 다 지금 받쳐주는, 당기면서 밑에, 그러니까 이제 내려올 일이 별로 없고. 근데 이제 눈 밑도 시술을 했으니까 약간 멍은 들었지만은 지금은 붓기가 있는 상태라 시간이 지나면 깔끔해져요. 지금은 뭐 아무래도 어색할 수밖에 없어요. 일종의 지방 재배치를 해놓은 거라 아직 별 잘 모르시겠죠? <laughs> 아마 입 벌리고 말하기도 힘드실 거예요. 올려놨을 때는 입 벌리기 힘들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 제가 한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어요. 리프팅 해놓고 입 잘 벌리면 이거는 어떤 의미에서는 수술이 안 된 수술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. 실은 이렇게 올려놔서 입을 잘 못 벌려야 된다. <laughs> 자, 우리 환자분의 가장 큰 메이저 컴플레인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이제 눈 밑에 tightening 쪼글쪼글하죠, 그죠?
네.
근데 마음 같아서는 지방만 넣으면 될 것 같죠?
네.
그게 아니라는 거예요. 일종의 이제 tightening 이렇게 했죠, 그죠? 그리고 밑에 이제 골에다가 지방을 넣어서 이제 다 메꿔냈죠. 근데 지금 자세히 보면 심술보의 골이 이제 확 느껴지죠. 이게 확실히 이게 받쳐냈거든요. 확 받쳐내서 지금 좋아졌어요. 근데 이걸 자꾸 이렇게 하면 다시 relapse가 돼버리고, 그리고 특히 이제 여기 인디안 밴드 이게 지금 현재는 해결이 잘 됐어요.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? 잘 유지하도록 해야 돼. 유지하도록. 그 일주일에 한 번씩 뭐 이 방송에 출연해 주신 기념으로 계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행운아예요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
뵙도록 하죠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.
와, 진짜 젊어지셨다. 음. 지금 수술 전 사진을 못 봐서 그렇죠. 응?
안 보고 싶은데.
안 보고 싶다고?
네. 한 달 됐어요.
한 달, 아, 사 주.
네.
그러니까 오늘 오셨는데 내 눈 밑에 레이저를 조금 해드릴게요.
네.
이제 그, 그런 부분, 피부가 너무 얇고 한 부분은 아무리 우리가 이걸 잘 해도, 자, 음. 하늘도 한번 보시고 밑에 땅도 한번 보시고, 예, 여기도 보시고. 음. 네?
그러니까 안 보고 싶다는.
어이구, 어이구다 진짜. 네, 그걸 보니까 어때?
네. 좀 어색한 거 말고는 음, 좋은데.
음, 음, 오케이, 좋습니다. 오늘은 이제 아주 요 얇은 피부 요걸 위해서 제가 레이저 치료해 드릴게요. 예, 알겠습니다.